자이STORY 중등영문법 총정리 중1 A. 문장의 기초. 유닛 3 문장의 5형식. 문장의 5형식이란 문장을 그 구성성분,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수식어에 따라 다섯 가지 유형으로 나눈 것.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이 있다. Tom is an English teacher. 탐은 한 명의 영어 선생님입니다. 탐이라는 명사가 주어 역할, is라는 비동사가 동사 역할, an English teacher라는 명사구가 보어 역할. He teaches English at a middle school. 그는 영어를 가르칩니다. 한 중학교에서. He라는 대명사가 주어 역할, teaches라는 일반 동사가 동사 역할, English라는 명사가 목적어 역할, at middle school이라는 전명구가 수식어 역할. Tom is an English teacher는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보어라는 문장 성분으로 이루어진 2형식 문장. He teaches English at a middle school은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수식어라는 문장 성분으로 이루어진 3형식 문장. 1. 1형식 문장. 주어 동사라는 문장 성분으로 구성된 문장 형식. 필수 성분이 아닌 수식어의 수식을 받을 수 있다. 수식어는 문장 형식을 결정하는 데 영향을 미치지 않는 부속 성분으로 모든 문장 형식에 사용될 수 있다. 1형식. 구조. 주어 플러스 동사로 구성된다. 수식어의 수식을 받을 수 있다. 가장 기본적인 문장 형태. 주어와 동사만으로 의미가 완전한 문장을 구성한다. 예문. She sings. 그녀는 노래합니다. She라는 대명사가 주어 역할, sings라는 일반 동사가 동사 역할. 주어 플러스 동사의 구조이므로 1형식 문장. Mark runs. 마크는 달립니다. 마크라는 명사가 주어 역할, runs라는 일반 동사가 동사 역할. 주어 플러스 동사의 구조이므로 1형식 문장. Emma lives here. 엠마는 여기서 삽니다. 엠마라는 명사가 주어 역할, lives라는 일반 동사가 동사 역할, here라는 부사가 수식어 역할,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수식어의 구조이므로 1형식 문장. 2. 2형식 문장. 주어, 동사, 주격 보어로 구성된다. 2형식 구조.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주격 보어로 구성된다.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보어를 주격 보어라고 하는데 동사 뒤에서 동사 앞에 있는 주어를 보충 설명한다. 예문. Sawyer is a doctor. Sawyer는 한 명의 의사입니다. Sawyer라는 명사가 주어 역할, is라는 비동사가 동사 역할, a doctor라는 명사구가 보어 역할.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보어의 구조이므로 2형식 문장. I am ready. 나는 준비가 되었다. I라는 대명사가 주어 역할, am이라는 비동사가 동사 역할, ready라는 형용사가 보어 역할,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보어의 구조이므로 2형식 문장.
Peter looks confident. 피터는 자신감 있어 보입니다. 피터라는 명사가 주어 역할, looks라는 일반 동사가 동사 역할, confident라는 형용사가 보어 역할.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주격 보어의 구조이므로 2형식 문장. 3. 3형식 문장. 주어, 동사, 목적어로 구성된다. 3형식 구조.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로 구성된다. 1형식 문장에 동사의 대상에 목적어가 붙은 형태이다. 예문. Daisy loves him. 데이지는 그를 사랑합니다. 데이지라는 명사가 주어 역할, loves라는 일반 동사가 동사 역할, him이라는 대명사의 목적격이 목적어 역할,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의 구조이므로 3형식 문장. 4. 4형식 문장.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로 구성된다. 4형식 구조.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간접 목적어 플러스 직접 목적어로 구성된다. 1형식 문장에 동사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가 두 개 붙는 형태인데 앞에 목적어는 간접 목적어로서 사람 명사를 사용하고 누구누구에게로 해석되며 행위를 직접 받지 않고 그 행위로부터 발생되어지는 결과를 받는 대상이 온다. 뒤의 목적어는 직접 목적어로서 사물 명사가 사용되고 을를로 해석되며 행위를 직접 받는 대상이 온다. 예문. She sent him a letter. 그녀가 한 통의 편지를 그에게 보냈다. She라는 대명사가 주어 역할, sent라는 일반 동사가 동사 역할, him이라는 사람을 나타내는 대명사 목적격이 간접 목적어 역할, a letter라는 사물 명사구가 동사의 직접 대상인 직접 목적어 역할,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의 구조이므로 4형식 문장. Tom gave Jane a gift. 탐이 제인에게 선물 하나를 주었습니다. 탐이라는 명사가 주어 역할, gave라는 일반 동사가 문장의 동사 역할, 제인이라는 사람 명사가 간접 목적어 역할, a gift라는 사물 명사구가 동사의 직접 대상인 직접 목적어 역할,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의 구조이므로 4형식 문장. 5. 5형식 문장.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구성된다. 5형식 구조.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목적격 보어로 구성된다. 3형식 문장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붙는 형태이다. 5형식 문장에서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보어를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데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 바로 뒤에서 목적어를 보충 설명한다. 예문. They made him the captain. 그들이 그를 주장으로 만들었다. They라는 대명사가 문장의 주어 역할, made라는 일반 동사가 문장의 동사 역할, him이라는 대명사의 목적격이 문장의 목적어 역할, the captain이라는 명사구가 목적어인 him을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 역할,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목적격 보어의 구조이므로 5형식 문장.
Tom called her honey. 탐이 그녀를 honey라고 불렀다. 탐이라는 명사가 문장의 주어 역할, called라는 일반 동사가 문장의 동사 역할, her이라는 대명사의 목적격이 목적어 역할, honey라는 명사가 목적어 자리에 사용된 대명사 her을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 역할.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목적격 보어의 구조이므로 5형식 문장. 자동사. 자동사란 목적 없이 쓰이는 동사를 말한다. The car moved slowly. 그 차가 천천히 움직였다. The car는 주어 역할, moved는 동사 역할, slowly는 부사로서 수식어 역할. 동사 move, 움직이다는 목적어가 필요 없는 자동사. 타동사. 타동사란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를 말한다. You should move the table here. 당신이 그 탁자를 옮겨야만 합니다. 여기로. 대명사 you가 주어 역할, should move라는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이 동사 역할, the table이 목적어 역할, here라는 부사가 수식어 역할. 자동사 move, 움직이다와 달리 타동사 move, 옮기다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타동사. 완전자동사, 일형식 동사. 목적어와 보어가 필요 없는 동사를 말한다. 수식어의 수식은 받을 수 있다. She runs well. 그녀는 잘 달립니다. 대명사 she가 주어 역할, 일반 동사 runs가 동사 역할, well이라는 부사가 수식어 역할. 동사 run은 목적어와 보어 없이 동사만으로 문장의 의미를 완벽하게 전달하는 완전자동사. 불완전자동사, 2형식 동사. 목적어는 필요 없고 주격 보어만 필요로 하는 동사. This cake tastes sweet. 이 케이크는 단맛이 납니다. This cake라는 명사구가 주어 역할, taste라는 일반 동사가 동사 역할, sweet라는 형용사가 보어 역할. 동사 taste는 목적어 없이 주격보어의 도움만으로 문장의 의미를 완벽하게 전달하는 불완전 자동사. 오늘은 문장의 5형식에 대해서 공부해봤다. 1형식은 주어, 동사, 수식어로 구성된 문장 형식이고, 2형식은 주어, 동사 플러스 주격보어로 구성된 문장 형식이고, 3형식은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로 구성된 문장 형식이고, 4형식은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두 개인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로 구성된 문장 형식이고, 5형식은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목적격 보어로 구성된 문장 형식이었다. 오늘 문장의 5형식 해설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마친다. 다음 해설 강의 시간에 보도록 하자. See you next time.